2025년 11월에는 50년 호랑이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음을 크게 울릴 소식이 찾아듭니다. 무속적으로 뿌리의 기운이란 말이 있는데 이것은 삶의 토대가 단단해진다는 뜻이에요. 젊은 시절 일구어온 노력들이 이제는 가족과 이웃의 칭찬으로 다가와 기분 좋은 자부심을 느끼게 합니다. 때때로 나이 들며 외로움이나 건강 걱정으로 밤잠 설치시는 분들도 많지요. 하지만 정해월의 맑은 물의 기운은 이럴 때 몸과 마음을 정화해주니 지난달보다 훨씬 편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삶의 기운을 더 깊게 채우는 방법과 작은 행동만으로도 운을 올릴 수 있는 생활 지혜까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기운을 나누어 주세요. 댓글로 감사했던 오늘의 일상도 꼭 남겨주시면 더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럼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맑은 물이 골짜기를 흐르듯 조용하면서도 깊게 변화를 품은 달입니다. 을사년의 에너지가 대지의 넉넉함을 부리고 정해월의 흐름이 맑은 물의 기운으로 감싸줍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용기와 따뜻함, 그리고 결단력을 가진 띠인데 이달은 사주의 흐름이 호랑이띠에게 말없는 속 깊은 힘과 여유를 더해줍니다. 무속적으로 보면 이번 달은 뿌리가 단단한 나무가 맑은 샘물을 만나 풍성해지는 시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곧 오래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실제로 빛을 보는 달임을 의미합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목생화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은 나무가 불을 도와주는 원리입니다. 50년생 호랑이띠 분들의 사주는 여기서 나무로 상징됩니다. 나무의 기운이 물을 만나면서 속에 쌓인 생각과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이 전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보다 편안하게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따뜻함이 묻어나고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서로를 이해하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무속적으로 구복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구복은 복을 부르는 말이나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 달에는 호랑이띠가 하는 말과 생각이 자연스럽게 주변에 긍정적인 기운을 퍼뜨리고 복을 불러들이는 힘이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걱정은 물의 기운이 씻어내 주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삶의 속도가 맞아집니다. 이번 11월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것입니다. 사주명리학에서 열매 맺는 나무는 자기 안의 걸 내놓을 때 더 많은 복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삶에서 쌓아온 따뜻한 이야기 혹은 손자 손녀에게 들려주는 지혜, 이런 것들을 주변에 넉넉히 전하면 호랑이띠에게 또 다른 기쁨과 인연이 찾아옵니다. 아울러 오래 연락하지 못한 이에게 안부의 말을 건네면 작은 기쁨이 크게 돌아옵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펼쳐질 좋은 일로는 예전에 지인이 연락을 하거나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소식이 들려오는 일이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인연의 실이 다시 묶인다고 하는데 이렇게 예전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달입니다. 금전적으로도 그동안 지출이 컸던 부분에서 숨통이 트이는 흐름이 보여 여유와 만족이 함께 찾아옵니다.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은 선물이나 소박한 초대입니다. 주변 사람이 작은 것을 베풀거나 식사에 초대를 하면 이것이 새로운 인연과 복의 시작이니 기쁜 마음으로 응하면 좋은 일로 이어집니다. 또 누군가 고민을 나누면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런 일상 속 작은 흐름이 복을 크게 하고 올 겨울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만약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스스로를 너무 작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사주에서는 자기 길을 꺾으면 복이 멀어진다고 봅니다. 혹시 몸이 피곤하거나 마음이 약해지는 순간이 오더라도 지금까지 잘 살아온 자신을 믿고 따뜻한 차 한잔하며 여유를 내면 반드시 더 큰 힘과 좋은 기운이 곁에 머무르게 됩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아주 특별한 달입니다. 50년생 호랑이띠 분들께는 마치 오랜 산속에서 여유롭게 내려온 호랑이가 넓은 들판의 기운을 마음껏 느끼는 시기와 같습니다. 11월은 물의 에너지가 가득해지는 달인데 이 물의 기운이 호랑이띠의 강하고 뚜렷한 나무 기운과 만났을 때 마치 비가 내리면 나무가 더 푸르게 자라는 것처럼 성장과 풍요의 기회를 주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물길이 트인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는 그동안 막혀있던 금전의 통로 또는 복의 길이 열리기 시작함을 의미합니다. 11월의 물기운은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주어 재물과 관련된 좋은 변화가 잔잔하게 퍼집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재물복을 가져오는 길을 재성의 문이 열린다고 하는데 이 재성은 곧 돈이나 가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달은 호랑이띠 분들이 그 문을 마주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달의 호랑이띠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점은 주변의 따뜻한 정과 뚜렷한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50년생 호랑이띠는 원래 우직하고 강단 있는 성격을 지녔으며 이런 기운이 11월에는 더 진하게 드러납니다. 친지나 오랜 친구, 가족들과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고받게 되는 일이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마음이 더 가까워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쌓아두었던 경험이나 지혜를 누군가와 나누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인생의 노하우와 재산, 또는 소소한 팁을 후배나 자녀, 주변 사람들과 나눌 때 복이 더욱 들어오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복은 나눌수록 커진다고 말하는데 이번 달에는 나눔이 곧 재물운을 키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호랑이띠에게 11월에 일어날 좋은 일로는 소중한 물건이나 잊고 있었던 재산에 대한 즐거운 소식이 찾아온다는 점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미뤄두었던 재산의 정리, 낡은 물건의 처분, 혹은 보험금이나 돌려받는 돈처럼 예상치 못한 금전의 흐름이 새롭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처럼 감춰졌던 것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새로운 인연이나 뜻밖의 손님이 찾아오는 일이 있습니다. 이 인연이나 손님이 전해주는 한마디 또는 작은 선물 혹은 도움의 손길이 금전적으로 아주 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귀인이 찾아온다고 하며 귀인은 어려울 때 도움을 주는 특별한 사람을 뜻합니다. 귀인을 맞이하는 마음가짐을 가지면 행운이 크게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 조심해야 할 일도 따뜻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마음이 과거에 머물러 있거나 끊어야 할 집착을 놓지 못하면 새 기운이 들어오는 길이 조금은 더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좋은 쪽으로 풀릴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마음가짐, 그리고 작은 감사의 표현만 더해지면 그동안 정체됐던 재물운도 곧장 살아나는 모습으로 바뀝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1월은 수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무속에서는 물은 운을 흘러가게 하고 막힌 것을 뚫어주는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 달은 물처럼 부드럽게 흐르는 기운이 다른 달보다 강하게 작용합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용기와 강인함의 상징인데 이번 달에는 그러한 용기에 지혜와 유연함이 자연스럽게 더해집니다. 삶을 살아오시며 쌓아온 경륜이 물의 기운과 잘 어우러져 복된 일과 새로운 기회를 넉넉하게 품을 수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이 시기의 기운을 만사형통의 시기라 부르기도 하는데요. 만사형통이란 모든 일이 막힘없이 잘 풀리는 상태를 말합니다. 올해의 기운과 11월의 흐름이 서로 맞물려 자연스럽게 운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의 가장 큰 강점은 아랫사람이나 가까운 이와의 인연에서 힘이 솟는다는 점입니다. 무속적으로는 귀인의 기운이 강해진다고 하는데 귀인이란 힘이 되어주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평소보다 주변에서 도움을 주려는 손길이 부쩍 많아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이웃, 예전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따스하게 연결되어 서로 의지하고 돕는 일이 많아질 것입니다. 호랑이띠 특유의 넓은 마음과 융통성 있는 리더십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하셔야 할 것은 마음을 열고 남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11월에는 의외로 가까운 사이에서 금전적 기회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오기 쉽습니다. 명리학에서 수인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인성은 귀인과 같은 뜻으로 마음이 열려 있을 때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본인의 생각만 고집하지 않고 겸손하게 의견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복을 더욱 끌어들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11월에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소식이나 예전에 묻어두었던 일에서 기쁜 결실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오랜 인내와 노력이 마침내 열매를 맺게 되는 시기이니 그동안 힘들었던 부분에 대해서도 스스로를 칭찬해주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명리학에서는 복덕운이 강해지는 달로 보기도 하는데요. 복덕운은 돈이나 복이 들어오는 운을 말합니다. 이 달에는 단순히 금전뿐 아니라 마음의 풍요, 건강한 기운까지 두루 누릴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작은 제안을 받거나 도움이 필요하다고 누군가 손을 내밀 때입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인연의 문이 열리는 때라고 하는데 이 인연은 새로운 횡재와 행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긍정적으로 손을 잡고 함께하겠다는 마음을 내보이신다면 얻는 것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조급해지거나 모든 결과를 한 번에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11월의 부드러운 흐름 속에서는 기다림이 오히려 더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긍정적이고 밝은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아름다운 결실과 행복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깊은 물의 기운이 아주 고요하게 우리 삶의 바탕을 다져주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흐르는 물이 오래된 에너지를 깨끗하게 씻어내고 새로운 길을 열어준다고 전해옵니다. 특히 정해월은 부드러운 물줄기가 마음의 그릇을 넓혀주며 기존에 쌓아온 지혜와 덕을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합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용기와 결단력을 상징하는 띠로 이런 흐름 속에서는 한 걸음 더 성장하는 기운을 얻게 됩니다. 이 달의 금전운을 올려주는 풍수용품으로는 첫째, 옥으로 만든 거북이 장식품입니다. 거북이는 오래 살고 복을 모으는 상징이며 옥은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재운을 끌어오는 힘이 있습니다. 둘째, 파란색 물병이나 유리 오브제도 좋습니다. 파란색은 지혜와 안정, 그리고 풍요의 색으로 여겨지고 맑은 유리는 물의 맑은 기운을 불러들여 집안의 복을 더해줍니다.
셋째, 집안 한켠에 대나무 화분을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대나무는 무속적으로 곧고 푸른 에너지를 뜻하는데 재물과 건강이 한꺼번에 자라나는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이처럼 풍수용품을 잘 활용하면 행운의 물살이 집안 곳곳에 퍼집니다. 이달 50년생 호랑이띠에게 좋은 점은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 속에서 쌓아온 신뢰와 인품이 주변 사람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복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인덕이 많으면 복도 따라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덕이란 사람들과 좋은 인연을 맺고 도움을 주고받는 따뜻한 마음을 뜻합니다. 이번 달은 오랜 친구나 가족, 이웃과의 대화 속에서 뜻하지 않은 기회와 행운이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특히 명리학적으로 살펴보면 정의로운 불기운과 해의 물기운이 만나 마음이 안정되고 자녀와 후손의 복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모습이 보입니다. 오래된 고민도 빠르게 풀려나가고 작은 금전적인 기쁨이 자주 찾아오는 운이 흐릅니다. 또한 이달에는 뜻하지 않은 선물이나 작은 횡재 혹은 오랜 지인의 도움으로 가슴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무속적으로 귀인의 기운이 올라온다고도 표현하는데 귀인이란 나를 돕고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이나 상황을 뜻합니다. 이런 흐름이 잘 이어지도록 오늘 하루도 넉넉하고 밝은 마음을 품고 잠시라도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많아지면 그만큼 복이 배가 되어 집안에 가득 채워집니다. 이처럼 11월은 삶의 여유와 감사의 순간들이 오롯이 자신에게 돌아오는 축복의 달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은 물과 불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는 시기로 특별한 흐름이 형성되는 달입니다. 이 시기의 기운은 사주 명리에서는 정해라고 부르는데 정은 작은 불길을, 해는 깊은 바다의 물줄기를 의미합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이처럼 불과 물이 만나는 달을 순환과 화합의 시간이라 말합니다. 자연이 어긋남 없이 이어지듯 50년생 호랑이띠 분들에게도 인생의 새로운 조화와 복이 맺히는 기운이 스며듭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용기와 대담함을 뜻하는 띠입니다. 무속적으로 보면 호랑이 기운은 모든 장애물을 뚫고 나아가는 힘을 상징합니다. 50년생 호랑이띠는 인생의 풍파를 경험하며 자신만의 깊은 지혜와 배포를 키워온 분들입니다. 이번 11월에는 이러한 호랑이 기운이 정해월의 물길과 부드럽게 어울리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유와 평온을 선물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사주에 물이 많으면 마음이 너그러워지고 주변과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이 달은 심신의 평안함이 찾아오고 가족이나 지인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정과 사랑이 흐르게 됩니다. 특히 예전의 고민이나 걱정들이 물처럼 흘러가듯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경제적으로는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작은 이득이나 뜻밖의 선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무속적으로는 이런 흐름을 복이 물 따라 흘러온다라고 말합니다. 복이란 단어는 개인의 노력이 더해질 때 하늘이 내려주는 선물 같은 기운을 뜻합니다. 올 11월에는 예전부터 쌓아온 선행이나 베풀었던 따뜻한 마음이 모든 복의 씨앗이 되어 다시 호랑이띠에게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일상의 소소한 기쁨이 커지고 주변 사람들이 덕분에 더 많이 웃게 됩니다. 혹시 그동안 마음에 담아두었던 서운함이나 작은 오해가 있으셨다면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풀리며 오히려 더 깊은 정으로 이어집니다. 건강적으로도 물과 불의 조화 덕분에 무엇이든 의욕적으로 실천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특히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거나 추억 여행을 떠나면 마음의 활력이 커집니다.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으로는 맑고 깊은 푸른색과 따뜻한 주황색이 가장 좋습니다. 푸른색은 평온과 조화의 기운을, 주황색은 활력과 따뜻한 복의 기운을 강하게 불러옵니다. 이 두 가지 색을 일상 소품이나 옷에 활용하면 11월 호랑이띠의 복과 재물이 더욱 풍성해집니다.